안녕하세요. 김재현 산야초 농장 고추밭에 퇴비 주러 왔습니다. 소변 5바가지에 물, 지금 소금물 한 바가지예요. 여기다 발효액을 한 바가지 넣으려고 그래요. 그렇게 해서 얘를 물하고 한 7배 정도 희석해서 쓸 거예요. 지금 고추밭에 지금 물을 주고 있고요. 방아다리는 땄어요. 초보농부인데 농사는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방아다리 이쪽은 안 닦고, 풀을 감당을 못해서 매트를 했는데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나중에 퇴비 줄 적에도 그렇고, 또 얘가 또 페인트가 묻어 있는 거라 그 점도 염려스럽고, 어쨌든 이제 여기서 좀 멈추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발효액 한 바가지 넣고 물로 이제 또 희석해서 고추밭에 이제 구멍을 다 뚫었어요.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속에 물을 줄 겁니다. 이쪽은 며칠 전에 와서 했는데 시간이 안 되고 참깨무 심느라고 못했어요. 남편은 지금 토마토 심은데 줄 매주고 있고, 토마토도 달걀 껍질 집에서 많이 있잖아요. 달걀 드시고 남으면 이 껍질 토마토 사이사이에 이렇게 그냥 부어줬습니다. 부셔서 지금 말르라고 이 위에다 이렇게 놔준 거고요. 마르고 나면 이렇게 부셔가지고 흙으로 덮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파고, 이 토마토도 겨순도 싹 제거해 줘야 되고, 이렇게 하고, 저는 이제 다 될 수 있으면 집에서 나오는 걸 퇴비로 하려고, 이건 커피 찌꺼기 먹고 남은 거, 달걀 껍질, 여기는 아껴두고 있습니다. 뭘 심어야 될지 몰라서 심을 게 너무 많은데, 한 줄 길게 이게 나무와 나무 사이를 나무를 심었어요. 묘목을 심고 묘목이 크기 전에 그 사이를 산야초로 심어가지고 풀을 제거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제가 뭐 잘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